성공이 형, 성공이 형! 한 번만 더요. 성공이 형! 감사합니다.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내가 외칠 테니까 같이 하자고. 네. 자, 준비! 삼십육 회!
동문 사무총장 김재동 사무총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한승학 총산악회장님 참, 참석해 주셨습니다. 삼십사 회 기수 회장님 박종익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삼십오 회 기수 회장님 우리 김홍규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혹시 제가 소개를 못한 부분이 있다면 계속해서 어, 받는 대로 바로바로 소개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약간 늦으신 것 같아요. 우리 삼십이 회 이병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십오 회 차종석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십오 회 차종석 회장님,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 외에도 정말 귀하신 분들이 많이 참석해 주셨는데요. 시간 관계상 소개해 올리지 못하는 점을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교가 제창 시간인데요. 모두 자리에 일어나셔서 힘차게
여기는 거룩한 진리의 동산, 나라이 높아가는 학문의 세계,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마이크를 넘겨서 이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방금 도착하셨는데요. 우리 삼십삼 회 남인건 회장님 오셨나요? 남인건 회장님, 예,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테이블 위에 있는 거 서로 잔에 좀 따르시고요. 이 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정백 사회자님, 예, 오십시오.
만들어 주신 우리 삼십육 회 여러분, 그리고 함께 해주신 은사님들과 우리 동문 선후배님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아, 오늘 이 부 진행을 맡은 이정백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반갑습니다. 아, 우리 경품 추첨할 거 지금 선물 어디 있나요? 경품 추첨할 거. 아, 제가 문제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문제 하나 드리겠습니다. 어, 서울 및 수도권에 거주하는 우리 실업계 고등학교 진학을 예정인 고삼 수험생을 둔 학부모 삼백 명에게 에, 질문을 했습니다. 자녀가 진학하기를 바라는, 어, 중삼 셋, 네, 중삼 수험생 부모, 어, 부모 삼백 명에게 물어봤습니다. 자녀가 진학하기를 원하는, 어, 고등학교는 어디일까요? 라는 문제입니다. 일. 한양공고, 이. 안양공고, 삼. 서울공고, 사. 성동여실. 예. 예, 예, 예. 정답은 성동여실. 예, 맞죠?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자, 정답은 성동공고. 자, 제가 성동이요 하면 여러분 영원하라 하시면 됩니다. 자, 성공이요. 아, 약해요. 다시 한번. 자, 성공이요. 네, 정답을 맞춰주신 우리 형님께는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진을 먼저 찍은 다음에 다음 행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삼십오 회 선배님들 잠깐 나오세요. 네. 나오셔서 오늘 삼십육 회 행사에 많은 도움을 주신 우리 삼십오 회 선배님들 일단 기념 촬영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단체 사진은 맨 마지막에 하는 건데 오늘 특별히 전국에서 오, 오다 보니까 일찍 가실 분 계셔서 저희가 단체 사진을 먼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자, 다 나오세요. 저기 저 뒤에 계신 분은 예, 예. 잠깐 나오세요. 예.
성공이요. 한 번만 더요. 성공이요.
아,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십오 번 삼십육 회 남재희 동문의 경품을 받기 위한 처절한 부분 오땡쇼 박수와 함께 출발!
아, 그리고 선물 안 줍니다. 선물 안 줘요. 네. 음악 한번 주세요. 음악 한번 주세요. 댄스 음악. 자, 우리, 어, 아니, 쉬운 겁니다. 음악에 맞춰서, 음악에 맞춰서 댄스. 자, 네. 자, 우리 삼십육 회를 대표해서, 예, 음악에 맞춰서 고땡쇼 출발! 이 음악에 맞춘 겁니다. 예. 지금 합선된 것 같아. 정기구한테 합선된 것 같아. 자, 나옵니다. 어. 자, 오땡쇼 삼십육 회! 네, 됐습니다. 춤 잘 춘다고 누가 그랬어? 네, 선물 드리겠습니다. 어, 어, 차량용, 휴대용 냉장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어, 경품 하나 뽑아주시고요. 자, 백십이 번! 백십이 번! 백십이 번! 아, 그냥 십이 번이에요? 네, 그럼 앉아 계세요. 네. 네. 백십이 번 안 계세요? 안 계셔. 한 번만 더 불러서 안 계시면 형님 나오시면 돼. 백십이 번! 안 계십니다. 나오세요. 네. 아, 오늘, 오늘 박해, 아, 대한, 아, 네. 대한 모발협회 이사로 계시는 십이 번, 네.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십이 번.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형님 번호 하나 뽑으세요. 예. 예. 위에 보고.
아, 진짜. 야, 누가 이렇게 접었냐, 야. 누가 이거 접으래? 사십! 일 번 다음에 몇? 일 번 다음에 뭐?
사십이 번.
이 번 다음에 뭐? 백팔!
백팔! 예.
아이!
백팔, 예. 백팔 안 나왔어.
백팔!
백칠! 아, 백칠이래. 백칠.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형님도 아까 아니, 번호 안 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백칠.
아, 칠 번? 형, 형, 형 준다, 형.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예, 백칠 번. 자, 직접 드리겠습니다. 예, 직접. 와. 예, 예. 어, 축하드리겠습니다. 백칠 번 당첨되셨습니다.
형, 커피는 못 주지만 내 선물은 준다.
자, 다음, 예, 요거 가져가시고. 본인 거 가져가시고. 자, 다음 번호. 예, 다음 번호. 육십구 번. 앞으로 육십구, 뒤로 육십구. 앞으로 해도 육십구, 뒤로 해도 육십구예요. 육십구. 예. 육십구 이름의 끝에는 백자가 들어가야 돼. 사람 이름 끝에는 백자가 들어가야 돼. 사회자 이름이 뭐라고요?
이정배.
정백.
이정배!
이정백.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아, 정백, 성백. 네, 축하드리겠습니다. 삼십육 회 행사 준비하시느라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 제일 좋은 거는 어, 사모님 갖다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아, 오늘, 어, 우리 삼십육 회, 아, 우리 삼십 년 우리 홈커밍 대회 행사에 많은 조언을 주시고, 어, 힘을 실어주신 우리 선배님께, 예, 감사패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렷 시상에는 우리 이신영, 어, 준비위원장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자, 감사패 성동공고 삼십오 회 최봉식 귀하께서는 성동공고 삼십육 회 졸업 삼십 주년 기념 홈커밍데이의 성공적인 개최와 후배들의 영원한 발전에 물심양면으로 도움을 주신 데 감사드리며 삼십육 회 후배들이 감사의 마음을 모아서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봉식 선배님 사랑합니다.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팔 일 성동공고 삼십육 회 동기 일동! 아, 감격의 포옹, 네, 감격의 포옹을 드리겠습니다. 네, 한 말씀.
아, 죄송합니다. 이거 사실 사전에 알질 못했는데요. 작년에도 저희 동기가 사실 저한테 감사패 해줬어요. 제가 사실 상복이 많은 거 보면 학교 다닐 때 한 번도 못 받았는데 이 상은 진심으로 저 제가 받은 게 아니고 여러 선배님들과 후배님들의 덕으로 받은 것 같습니다.
삼십육 회 준비위원장 이신영 귀하께서는 성동공고 삼십육 회 졸업 삼십 주년 기념 홈커밍데이를 준비하고 개최하면서 보여준 열성과 봉사에 감사드리며 동기들의 마음을 모아 이 패를 드립니다. 삼육 가보 파이팅! 이천십칠 년 시월 이십팔 일 성동공고 삼십육 회 동기 일동!
예, 뭐 제가 뭐 특별히 크게 한 건 없지만 없어요. 사실 그 저랑 같이 해준 네 명 그리고 각 대표, 그 각 과 대표 친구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성공적인 그 홈커밍데이 개최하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제가 삼십칠 회 후배 두 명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올해 홈커밍데이를 했고 다음 달, 다음 연도에는 삼십칠 회가 또 홈커밍데이를 해야 된다는 그런 마음으로 제가 한번 삼십칠 회 후배들 두 명을 소개시켜드립니다. 다 들어오세요. 저희 삼십칠 회 그 후배, 그 송준호 후배하고 백남일 후배 얘기 좀 들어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각오로 내년에 할지 한번 각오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저 사실은 견학을 하러 왔거든요. 견학을 하러. 그래서 시작부터 쭉 봤는데 사실 좀 부담스러운 건 저기 동기들이 두 명밖에 없어서 최대 두 명, 최소 한 명이거든요. 이거 늘면은. 그래서 내년에 어떻게 할지 사실 걱정되긴 하는데 선배님들이 하는 얘기가 지금부터 준비하면 내년에 진행하는데 문제 없을 거다라는 힘은 계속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친구를 모으는 쪽에 노력을 할 것이고 해서 내년에도 저도 성공적으로 이런 행사를 진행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저희 다들 위키스 삼십육 회 몇 번 쫓아다녀 봤거든요. 밖에서 그리고 이렇게 몇 번 봤는데요. 너무 애쓰신 게 확 보이고, 그래서 아, 이거 저걸 어떻게 하겠지? 일하면서 나는 될까? 어. <laughs> 박수 한번 쳐주세요. 너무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내, 내년에 그 좀 그 선배님들이 하신 것만큼 이상 한번 잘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삼십칠 회 두 후배님들 그 인사 말씀 들었고, 그 저희 여기 그 우리 동기들, 그리고 저기 삼십사 회 선배님들, 선배님들 여기 여기 보세요. 그리고 여기 앞에 저희 그 삼십일 회 선배님들, 삼십이 회 선배님들, 그 내년에 삼십칠 회 애들이 좀 힘, 힘을 내서 좀 성공적으로 할 수 있도록 좀 많이 도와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좋습니다. 자, 우리 학생은 미래로, 그리고 학교는 세계로, 그리고 동문은 하나로 뜻을 담아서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이신영 준비위원장님께서 어, 여러분의 폐회를 선언하고 마지막 행운권을 추첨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신영 회장님, 우리 마지막 행운의 추첨, 네. 위에 보시고요.
자, 종환아, 종환아 십삼 번.
아, 여긴 아무리 그래도 새끼라고 하면 안 됩니다. 예, 앞에 십자를 붙여주세요. 예, 보여줘야 돼요. 십삼 번, 삼십일 회, 삼십일 회 선배님이 십삼 번 명예 대상을 차지하셨습니다. 아, 회장님 직접, 예. 회장님 직접. 예. 자, 기념 촬영 하시겠습니다. 기념 촬영. 예. 기념 촬영. 예. 그리고, 그리고 이 년산, 어, 이 년산 양주 있습니다. 이 년산 양주. 예. 예. 처음 보드카 이 년산 양주를 준비위원장 이신영 동문께서 여러분께 따뜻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그 바로 넘겨주고 도망가시는데 <laughs> 예, 오늘 그 좀 늦게 시작해서 다섯 시 이십 분부터 시작했는데 다섯 시 이십 분부터 시작해서 지금 일곱 시 이십오 분을 지나가네요. 지금까지 자리를 같이 해주신 우리 선후배님, 그 다음에 내 동기들, 삼십육 회 가보 동기들 참 고맙습니다. 이 자리에서 폐회를 선언하고, 자, 삼십육 회 동기들은 이 차 갑니다. 한, 한 명도 빠짐없이 영미식당으로 갈 겁니다. 자, 여기 빠질 사람은, 빠질 사람은 물거나 것을 입에 양말을 물어주세요. 자,
사랑하지 즐거웠던 날들 꽃 피고 지는 화와 꿈같이 지내 세월은 흘러가고 작별의 날이 왔네. 젊은 새처럼 높이 다같이 나르네. 우리들의 우정 깊이 던지다가 해를 지며 안녕 친구여 안녕. 바람이 몰아치고 파도가 밀려와도 마음을 가다듬고 가슴을 펴다오. 추운 겨울이 오면 봄이 가깝다오. 검은 구름 위에도 태양이 빛난다오. 우리들의.